I know I would be nothing without you. So lean on me whenever you have to.
우리 열차는 잠시 후 태화강역에 도착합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We will soon be arriving at Taehwagang Station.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when leaving the train. Thank you.
So lean on me whenever you have to, my dearest friend. I love you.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안동역에 도착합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We will soon be arriving at Andong Station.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when leaving the train. Thank you.
제가요 지금 어디게요? <laughs> 안동역에 왔습니다. 지금 안동역입니다. 여기는 예천역입니다. 예천역. 예천에 왔어요. 이것이 뭐게요? 이것이 뭐게요? 이것은 양입니다. 양, 소, 양. 오늘 예천에 친구 집에 왔거든요. 도착했거든요. 도착하자마자 지금 이 양 무엇인지 압니까? 무침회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가 무침회 하고 있습니다. 양 무침회 드러나 보셨나요? 그 양을 넣어가지고 야채 넣고 해가지고 참기름 넣고 초장 넣으면 끝입니다.
이것도 약간 들어가야 돼.
미원? 미원 좀 들어가야 된답니다.
적게 더.
아, 무침회 완성입니다. 이거 양 무침회 드러나 보셨는가요? 말이 지금 예천에 친구 집에 놀러 와가지고 오자 말자 도착하자 말자 우리 친구가 양 이거 취나물 넣고 배추 넣고 상추 넣고 이랬습니다. 그래가지고는 지금 양 무침회 만들었습니다. 지금 침 넘어갑니다. 이 대낮부터 이제 또 맥주 한잔 하자 합니다. 이건 엄마 애매애매도 몰라본 낮술하게 생겼습니다. 이거 안주 때문에. 우리님들 오늘 맛있는 거 드시고 건강하십시오. 오늘 예천에 왔잖아요. 예천에 오면 또 이거 아닙니까? 영탁. 제가 이거 이제 보기만 했지 있잖아. 예천 가면 먹어야지 했는데 이게 귀하답니다. 예, 막걸리가 가격도 비싸고. 그런데 우리 친구가 또 이거 뭐게요. 또 천엽에다가 요걸 싸 먹으면 더 맛있다고 또 천엽을 또 이렇게 싸라고 해가지고 제가 지금 싸고 있거든요. 이게 너무 막 입에 다 들어갈라나 모르겠는데 일단은 이렇게 해서 지금 먹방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저는 마리는 지금 양 양 무침에다가 이거 천엽을 돌돌 싸가지고 지금 영탁이랑 먹고 있습니다. 영탁을 따라야지. 영탁이 한 잔 따라줘야지. 영탁이를 따라야지. <laughs>
괜히 내가까지 바쁘네.
오케이, 오케이. 유튜브 옆에 있으면 뭐 먹는 것도 정신없어요. 이 영탁이 따랐습니다. 영탁이 한 잔 먹고 요거 양 제가 쌈 싸가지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다. 야, 이거 영탁이 맛있네요. 영탁이가 여기 예천이 물 좋잖아요. 그녀는 양조장에, 예천 양조장에 영탁이 맛있네요. 예천 오시면 영탁이 한번 드셔보세요. 그리고 요거 지금 쌈 쌌습니다. 천엽에다가 양 쌈 쌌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선생님들 오늘 좋은 날, 아름다운 날 되십시오.
I know I would be nothing without you.
아, 또 향 좋다.
So lean on me whenever you have to, my dearest friend. I love you more than I can.
Makes you wonder.